먼지가 딱 쌓여 있으면 벌써 숨 쉴 때 딱 와서 찔러요, 코를.
알레르기 물질이니까.
두 번째 비법은 깨끗하게 청소하기인가요? 닦을 먼지도 없어 보이던데. 게다가 수건을 뜨겁게 데우기까지?
뭐 하는 걸까?
드실라 그러는 건 아니잖아.
어떤 비법을 알려주시려는 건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따뜻한 수건을 코에 대고?
좋다.
아하, 코 찜질을 하시는 거였군요.
오, 저런 방법 있었네.
코 뻥 뚫려요, 뻥 뚫려요. 네. 코에다가 대고 숨을 쉬면 코 속이 촉촉해지면서 비염 증상이 완화가 되는 것 같아요.
온찜질은 뭐냐면 우리가 임파관을 열고 정맥혈을 열어서 배농이 되게 하거든요. 배출이.
배출.
예. 그렇게 돼서 이제 이 붓기나 이런 것들이 빠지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코가 안 막히고 좀 편해지는 거죠.
코 찜질하기가 코 건강을 지키기 위한 두 번째 비법이었습니다. 어느덧 점심시간인데요. 주방에서 열심히 식사 준비 중인 정훈 씨. 오늘 뭐 드실 거예요?
오늘 메뉴는 네, 샤브샤브입니다. 제가 오늘 좀 청경채를 좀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이 청경채는 칼륨, 비타민이 많아서 이 염증 완화에 최고입니다. 저같이 비염 있으신 분들은 청경채 많이 드십시오.
식이섬유, 뭐 청경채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통 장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특히 장에서도 우리 몸에 이로운 유산균 같은 게 좋아하는데 면역의 70%를 장에서 담당을 하죠. 이렇게 좋은 음식을 먹게 되면 아무래도 면역이 전반적으로 올라갈 테고 비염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당연히 되겠죠.
30년 넘게 꼼꼼히 관리하고 있다는 식습관. 매 끼니 이렇게 챙겨 드신다니 부지런히도 하시네요.
응! 맞나 보다. 아유, 뭘 또 이렇게 사왔어?
참외 형님.
참외? 네. 사업하면서 만난 후배인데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훈 친한 동생 박광훈입니다.
자, 끝내주는 육수 국물이 갑니다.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풍부한 건강식단 완성!
남자 두 분이 되게 집에서 잘해 드시네.
형, 근데 채소만 있는 거예요?
왜?
고기는 없어요?
고기 대신에 새우, 두부, 이게 두부야. 단백질 충분히 준비됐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먹어봐.
청경채나 배추나 양배추 같은 배추과들이 진짜 비염에 좋아요. 비염에 염증을 줄이는 성분들이 많아요.
건강에도 좋고 맛은 더 좋은 안정훈표 샤브샤브. 두 분 입맛에 꼭 맞나 본데요.
옛날에 형님 근데 이게 뜨거운 거 먹고 그러면 콧물 흘리고 그랬잖아요.
옛날에 콧물 엄청 흘렸잖아. 뜨거운 거 먹으면 막 코 풀고 막 먹다가 막 그랬잖아.
네.
지금은 콧물 안 나.
야, 진짜 나도 그렇게 했더니 나도 비염기가 조금 있거든.
비염 관리 잘해. 나중에 그 만성으로 넘어가면 아주 골치 아파.
알겠습니다, 형님.
잔소리는 그만하시고 식사하셔야죠. 아무래도 동생분은 밥 먹으러 자주 찾아올 것 같은데요.
어우, 잘 먹었어요, 형님. 엄청.
<laughs> 다 먹었네.
야.
내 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 기다려봐.
그래요, 형님?
선물? 후식 갖다 주시는 건가?
냉장고에서 꺼내 비밀스럽게 건네는 이것의 정체는?
아, 형님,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유산균이야, 유산균.
예. 유산균이?
코 면역 유산균.
코 면역 유산균이요? 코 면역 유산균은 면역력의 균형을 맞춰주면서 알레르기 비염의 근본적인 개선을 돕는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비염 때문에 너무 심해가지고 뭐 눈 청소, 코 청소, 뭐 코 뚫는 거 약 다 먹어봤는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코 면역력이 좋아진다고 해서 요즘 챙겨 먹고 있어요.
알레르기 비염을 탈출하기 위한 안정훈 씨의 마지막 비법은 코 면역 유산균이었습니다.